안녕하세요, 가성비 홍과장입니다. 오늘은 쌍용차에서 오랜만에 신차가 나왔는데요. 토레스의 사전 가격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토레스가 신차다 보니까 이게 어느 포지션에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쌍용차에서는 코란도와 렉스턴 사이에 예전에 카이런 있던 자리, 이 부분을 토레스가 맡게 되고요. 그리고 기아차랑 비교를 해보자면 스포티지와 쏘렌토 사이에 있다고 봐야 되는데 스포티지에 가깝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차 크기가 다는 아니지만 가장 일반적인 비교니까 차 크기를 비교해보자면 토레스는 전장 요 맨 앞에서 뒤에까지의 길이가 4685mm, 전폭, 차폭은 1885mm, 그리고 전고, 높이는 1710mm, 그리고 축거, 바퀴와 바퀴 사이의 거리, 실내 1열, 2열의 공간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2680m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코란도랑 비교를 해보면 전장은 235mm, 즉 한 23cm 정도 길어졌고요. 전폭은 15mm 정도 살짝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전고는 90mm, 9cm니까 상당히 높아졌죠? 이 토레스의 전고가 쏘렌토보다 높으니까 굉장히 높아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프라인 컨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을 조금 더 뽑아내려는 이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축거는 코란도와 거의 비슷해요. 이 말은 뭐냐? 쌍용이 지금 플랫폼을 신형으로 개발할 상황은 아니니까 결국엔 코란도를 가지고 티볼리 에어처럼 전장 늘리고 전고 높여서 코란도 대자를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디자인을 너무너무 예쁘게 하니까 이슈가 되고 있죠. 스포티지랑 비교를 해보면 스포티지보다 길이는 길고요. 전폭도 넓어요. 전고도 5cm나 높고요. 그런데 축거는 많이 짧아요, 스포티지에 비해서. 이거는 뭐 스포티지랑 투싼이 워낙에 축거가 넓고 2열이 넓게 나와서 유난히 좀 이 스포티지가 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생각을 해보면 1, 2열 공간은 투싼 스포티지보단 좁을 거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투싼 스포티지보다 넓을 겁니다. 그리고 쏘렌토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전장 쏘렌토가 더 크고 전폭도 넓고요. 전고는 오히려 토레스가 높습니다. 그리고 축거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쏘렌토가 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토레스는 코란도를 길게 늘리고 높게 했다. 그런데 축거는 거의 그대로다 보니까 2열 공간이 좀 걱정되는데, 그래도 이게 전고가 높으니까 의자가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2열 의자가 이쪽에 이런 식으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차 자체가 바닥을 이렇게 높여놓으면 그럼 의자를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좀 더 뒤쪽으로 놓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올라간 만큼 이 바퀴 공간에서 방해가 덜 되니까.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전고를 높인 이유가 요거에 있을 거예요. 2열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2열 공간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약간 차고를 높이고 요 2열을 뒤쪽으로 놓지 않았을까. 이거는 한번 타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좀 걱정되는 게 차고가 이렇게 높아지면 승차감이 안 좋아질 텐데, 토레스를 사시려는 분들은 시승, 특히 2열 시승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T5 trim의 powertrain 안전 부분입니다. 기본 가격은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2690만원에서 2740만원, 아마 2690만원 수준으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가솔린 1.5 터보 GDI 엔진이고요. 어차피 투싼 스포티지도 1.6 터보 엔진이니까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션은 쌍용차가 사실 보령 미션, 뭐 비트라 미션, 미션에서 이슈가 많았는데 IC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미션입니다. 뭐 온라인에서는 8단 아니라고 까는 것 같은데 뭐 이 사이즈에서 준중형 SUV에서 6단이 전혀 문제가 될 거라고는 보진 않고요. 다만 쌍용의 미션 세팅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사실 그 부분이 걱정인 거지 미션 자체는 굉장히 좋은 미션입니다. ISG 시스템, 멈추면 시동 꺼지는 거 그거 들어가는 거고요. ESP, 다른 데서는 VDC라고도 부르고 차체 자세 제어하는 부분입니다. 안전운행을 도와준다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에어백은 7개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무릎 에어백이 없는 거는 좀 아쉽지만 20만원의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후방 주차 보조 경고, 그리고 앞차 출발 경고 이런 부분들 잘 들어가고, 긴급제동 보조, 앞에 차 멈추면 끽 멈춰주는 거 이런 거 들어가고요. 전방 추돌 경고 띠띠띠 거린다는 거고요. 앞에 사고 날 것 같으면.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차선 가운데로 유지를 해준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부주의 운전 경고, 안전거리 경고, 뭐 웬만한 안전 관련해서는 다 들어갔어요. 스마트 컨트롤하고 후측방 경고 정도 빼고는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차들의 트렌드죠. 그리고 다중 충돌 방지 시스템, 이거는 아마도 한번 사고가 나서 에어백이 터지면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밟아줘서 여기저기 쿵쿵쿵 하지 않도록 그냥 여기서 멈춰주도록 하는 부분일 거고요. 그리고 전좌석의 seat pretensioner, load limiter, 이거는 사고 나기 전에 안전벨트를 꽉 조여준다는 부분이고 load limiter는 잘 모르겠네요. 다음은 외관 사양입니다. 휠은 17인치 알로이 휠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가 굉장히 길고 큰 차이기 때문에 17인치 휠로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이거는 옵션에서 보완을 해주기로 하고요. 그리고 LED의 DRL 이런 부분들, 그리고 turn signal 깜빡이, 헤드램프나 리어 램프까지 모두 다 LED로 들어갑니다. 요즘 차들은 이런 DRL 같은 거는 무조건 LED를 기본으로 다 넣어주기는 하지만 헤드램프나 리어 램프에서는 옵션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 토레스는 이런 부분은 기본으로 들어가네요. 리어 스포일러 조그만 거 들어가고 high glossy A-pillar exterior 이 부분 까만 거 들어간다는 거고요. 그리고 전후방 skid plate 요 범퍼 아래쪽 요런 거 들어간다는 거고요. Roof rack도 기본입니다. 여기 있는 거, 지붕에 있는 거. 이거 없으면 SUV는 좀 심심하죠. Tinted door glass, 도어 쪽 창문에 썬팅이 좀 돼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약할 테니까 썬팅을 어차피 다시 하실 거라 이거는 별 필요는 없죠, 우리나라에서는. 자, 다음은 내장입니다. 3분할 wide 디지털 클러스터가 기본이에요. 이건 좀 의외인데 여기 보시면 이 계기판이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아마 한 7인치 정도 될라나 여기 컬러 LCD 들어간다는 거고 다른 쪽은 LCD는 아닐 거고요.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이게 오토 홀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가 안 써 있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아마 되겠죠. 오토 홀드 되면은 이제 멈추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계속 멈춰 있다가 그냥 엑셀 밟으면 가는 건데 그 부분이 정확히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네요. 그걸 명확히 표시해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USB 포트는 1열에 2개, 2열에 2개. 요즘 USB 포트 여러 개 필요하죠. 그리고 rear air vent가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요런 걸로 옵션 장난질 현기차는 많이 하는데 쌍용은 안 했네요. 요거는 2열에 에어컨 구멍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가죽 변속기 노브나 가죽 핸들 요런 것들 가죽 들어간다는 거, 이거 플라스틱으로 돼 있으면 되게 싸 보이거든요. 그래서 고급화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2열 6대4 분할 시트 들어가고요. 인조가죽 시트 들어가고 1열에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통풍이 없어요. 그게 문제죠. 그리고 블랙 그레이 시트 선택 가능하고요. 다음은 편의 멀티미디어입니다. Paddle shift 들어가고요. 핸들에 기어 변속하는 거, 그리고 원터치 triple turn signal lamp, 살짝 건드리면은 세 번만 깜빡이는 거, 그런 거 간단한 거 뭐 당연한 거고, 운전석 auto down power window, 운전석의 창문은 꾹 누르면 끝까지 내려간다는 건데요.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또 올라가는 거는 자동이 아니에요. 끝까지 당겨줘야 된다는 거, 그거 좀 불편하고요. Dual latch key는 그 스마트 키는 아니고 일반 리모컨 키라는 거고, 여기 딱 누르면은 요 안에 있던 폴딩 키가 이렇게 슝 나와서 이걸로 차 시동 걸 때 돌려서 시동 거는 타입을 얘기하는 건데, 이게 latch key인데 듀얼은 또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 스마트 크루즈는 아닙니다. 프로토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8인치 buttonless 통합 컨트롤 패널, 이 8인치 패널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런 거에서 옵션 장난은 안 하네요. 그냥 옵션을 단순화해서 파는 게 낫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프터블로우, 그 시동 끄고 나서도 에어컨 바람에서 이제 따뜻한 바람이 계속 나와서 안쪽에 있는 성에나 뭐 이런 거를 제거해 줘 가지고 걸레 냄새 나는 거, 그런 거를 좀 방지하는 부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현기차는 이거에 굉장히 인색해서 좀 아쉽죠. 그리고 12.3인치 내비게이션, 여기 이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또 들어간다는 거고요. 무선 업데이트도 됩니다. 그리고 무난하게 스피커 6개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고요. 이 정도 되면 웬만한 거 다 기본으로 그냥 달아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왠지 느낌이 T3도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T3는 빼고 T5, T7이 출시된 느낌? 엔간한 준중형의 중간 트림 정도는 돼 보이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선택 옵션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200만원이고요. 그리고 썬루프는 50만원, 에어백은 20만원, 그리고 디컨트롤 패키지 해가지고 100만원짜리가 있는데 여기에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Smart Cruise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후측방 충돌 보조나 경고, 접근 충돌 보조, 뭐 차선 변경 경고, 안전하차 경고, 뭐 무선 충전 이런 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Smart Cruise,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후측방 충돌 경고 해가지고 100만원이면 뭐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가격. 근데 이게 한번 써보면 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별을 5개 줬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45만원. 차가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노약자 태우실 분들은 사이드 스텝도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ide storage box라는 게 있는데요. 30만원짜리. 이런 식으로 옆쪽에 짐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스토리지 박스가 있는 건데 공기 저항도 좀 있을 거고 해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그리고 투톤 루프 40만원입니다. 썬루프와는 동시 적용이 불가하고요. 마지막으로 value up 패키지입니다. 140만원이고요. Auto light, 우적감지 와이퍼, 하이패스, ECM, 스마트키, smart high beam, 18인치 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140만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가 크기 때문에 18인치 휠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20인치 휠이 훨씬 더 자연스러울 거라고 보기는 하는데 T5에서는 18인치 휠이 최고입니다. 거기에 스마트키나 오토 라이트 이런 거 꿀옵션 들어가서 140만원. 약간 비싼 감이 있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이 정도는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T5 trim의 추천 옵션입니다. 차값은 2690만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릎 에어백 20만원에 디컨트롤 패키지 100만원, value up 패키지 140만원 해서 2950만원에서 3000만원, 3000만원 이하로 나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통풍 시트가 없다는 거, 요것만 포기하면은 요 3000만원 이하에서 견적을 낼 수가 있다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썬루프나 뭐 사이드 스텝 좀 추가하면 올라가겠죠, 가격이. 다음은 T7 trim입니다. 가격은 2990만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T5 대비해서 추가 사양을 보시면 value up 패키지 140만원짜리가 우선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고 LED 안개등 들어가고 solar control glass, 자외선 차단해주는 글라스라는 걸 텐데 마찬가지로 썬팅 기본적으로 다 하실 거니까 크게 상관은 없으실 거고요. 실내에 무드 램프 들어가고요. Door spot lamp, 문 열면은 문 아래쪽에 이렇게 불 들어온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LED door scuff, 차 탈 때 아래쪽에 불 들어온다는 부분, 그리고 2열의 롤러 블라인드, 이거 2열의 창문에 여기 손잡이 같은 거 이렇게 위로 슉 올리면은 해 가림막 이거 나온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 그리고 luggage board wide tray, 이거 트렁크를 뭐 2단으로 쓸 수 있게끔 하는 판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1열의 통풍 시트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약간 졸렬한 느낌이 있어요. 통풍 시트를 T5에서 옵션으로도 선택 못하게 하는 거는 약간 그렇죠. 운전석 8A 파워 시트, 그리고 lumbar support 여기에 들어가고요. 2열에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1열 safety power window up down 되는 거, 이거 꾹 누르면 끝까지 아래로 내려가고 꾹 올리면은 끝까지 위로 올라오는 기능이죠. 다음은 T7의 옵션입니다. 아까 T5에 있었던 사륜구동이나 썬루프나 에어백, 디컨트롤 패키지, 사이드 스텝, storage box, 투톤 이런 거 다 공통 옵션이라서 T5와 동일하고요. 거기에 추가로 되는 옵션들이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해가지고 60만원이 추가됩니다. 차가 외관 사이즈가 워낙 커가지고 웬만하면 20인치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브라운 카키 인테리어 패키지 30만원. 이게 천연 가죽으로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인조 가죽인데 이 색깔을 넣는다고 30만원 추가해요. 저라면 블랙이나 그레이, 웬만하면 그레이 인테리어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테일게이트, 요거 전동 트렁크고 60만원입니다. 있으면 확실히 좋은데 없어도 크게 불편은 없는 거죠. 그래도 감성에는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딱 버튼 눌러서 열고 닫는 거. 그리고 천연가죽 시트 패키지에서 80만원, 천연가죽 시트에 아까 그 블랙 그레이에다가 브라운 카키까지 해서 4가지 색상 선택 가능한 거고, 동반석 파워시트 그리고 3D mesh 매트 들어간다는 건데, 이 동반석 파워시트에 운전석에서 조정할 수 있는 walk-in device가 없으면 운전석에서 동반석에 시트 조정을 못 해가지고 굉장히 불편한데 이거 walk-in device 없는 것 같죠? 그럼 약간 애매합니다. 어쨌든 천연가죽 시트가 80만원, 뭐 약간 비싸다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하이디럭스 패키지 하면 170만원인데 이 20인치 휠하고 천연가죽 시트 패키지하고 스마트 테일게이트 묶으면 200만원인데 요거 한 30만원 정도 할인해주는 가격으로 패키지로 팝니다. 얘는 나쁘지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T7의 추천 옵션입니다. T7 차량 2990만원 정도의 에어백, 디컨트롤 패키지, 하이디럭스 패키지에서 3280만원 수준, T5의 추천 옵션 대비해서 330만원 정도 올라가는데요. 1열 통풍 시트나 뭐 20인치 휠 같은 중요 옵션들이 추가가 되고요. 조금 더 가성비를 원하시면은 하이디럭스를 빼고 20인치 휠만 넣는다거나 이러면 110만원 절감, 아예 이것도 안 나오면 170 절감할 수 있으면 3100만원 정도면 됩니다. 사실 통풍 시트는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T7의 디컨트롤 패키지 정도까지 붙인 한 3100만원 수준이 가장 가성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나 사이드 스텝 취향에 따라 가능하시고, 이렇게 해서 가성비 홍과장의 top pick입니다. 통풍 시트 포기한 가성비 옵션은 T5의 무릎 에어백, 디컨트롤 패키지, value 패키지에서 2950만원 수준, 그리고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만족하는 옵션은 T7의 에어백, 디컨트롤 패키지, 20인치 휠 해가지고 3170만원 정도, 그리고 전동 트렁크나 천연가죽 시트도 필요하시면은 하이디럭스 패키지로 해가지고 3280만원 요 수준으로 가시면 되고요. 제가 산다면 아마 이거를 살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가성비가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요 정도나 아니면 요거까지 뺀 거 한 3100만원대에서 결정을 하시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쌍용의 토레스의 가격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격이 그렇게 싸지는 않지만 디자인이 워낙 멋있게 나왔기 때문에 승차감만 괜찮다면 쌍용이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쌍용이 앞으로 이렇게 좋은 차들을 많이 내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좋은 물건 싸게 사는 가성비 홍과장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